올렸는지 뭐였어요? 이십삼 년 일월 삼 일에 일월 삼 일 부동산 대책을 알아야 되겠죠? 바닥을 언제 찍었냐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찍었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올랐어요? 일월 달부터 올랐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십삼 년 일월 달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하락하던 거를 어떻게 상승을 올렸는지 뭐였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이십삼 년 일월 삼 일에 일월 삼 일 부동산 대책을 펼쳤죠.
아.
그쵸? 기억나시죠?
네네.
자, 일월 삼일 날 뭐가 나왔죠? 어, 둔촌 주공 아파트, 둔촌 주공 구하기 정책이 나왔죠. 자, 그러니까 어, 이십이 년 우리가 말에 그 인버스를 찍었는데, 인버스를 때렸는데, 아닌 게 아니라 막 쏟아져 내렸죠. 그래서 야, 이제 뭐 성공, 이제는 뭐 성공 선언해도 되겠다. 성공 선언해도 되겠다. 어, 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였어요. 그런데 제가 좀 늦췄잖아요. 제가 늦춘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 이 보수 정권, 힘이 있는 정권이라고 그러죠. 힘 있는 정권하고 보이지 않는 그 힘 있는 정권하고 같이 움직이는 세력이 진짜 무섭거든요. 내가, 제가 늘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개의 돼지들은, 개의 돼지들은 정치에 관심 없어요. 왜냐면 정치가 뭐 어떤 정권이 누가, 누가 오든지 누가 담당하든지 정치가 자기 인생과 삶과 그렇게 큰 연, 연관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저기 강남에 한 채당 팔천, 팔천억이 넘는 이런 부동산 이런 소유자 하는, 하는 양반들은요, 정치에 엄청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그것이 삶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했어요? 과거에 주식, 주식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대통령 정책주도, 그래서, 어, 정, 대통령 정책주 같은 경우에도 민주당 쪽의 정책주는 보면 안 된다. 응? 힘들다. 그렇지만 윤석열 쪽의 이런 보수 정권의 메인스트림의 정책주는 같이 움직이는 세력이 있거든요. 왜? 뭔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세력이 있어요. 뭔가 정치를 하고 싶어하는 세력. 자, 무슨 얘기인지. 자, 자 일단은 제가 어, 멘트 먼저 날리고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세클턴 결사대 박단장 아니면 할 수도 없는 방송. 들으면 들을수록 아, 빨리 듣는 방송. 정치 무관심, 나아가 정치 혐오 대열에 있었던 놈들도 아, 정치가 이렇게 재밌는 영역이구나, 막 이런 것들 깨달음과 울림을 주는 방송. 전체적으로 멋진 방송, 세클턴 결사대 박단장의 핸드폰 방송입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자, 무슨 얘기를 꺼내고 싶으냐. 자, 뭐 이 방송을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세요. 김기현 대표. 어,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 아주 똑똑한 친구 같아요. 어? 저도 어, 어, 간혹 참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친구가 과거에 이제 저번에 지난 일 년, 이 년 전에 분석한 것들이 사실 맞았는데 다 틀어져 본 거죠. 다 틀어져 버렸어요. 결과적으로. 뭐 저도 사실 다 틀어졌잖아. 왜냐? 아, 아까 제가 서두 얘기했듯이 이 힘 있는 보수 정권과 보이지 않는 움직이는 세력들이 뭔가 보여주고 싶어 하는 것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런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하죠. 야, 국민 개대들한테, 야, 니네들 봐봐. 민주당 저 그 힘없는 저 새끼들 뽑아봐야 대통령이 무슨 얘기해도 막 이게 막 제대로 뭐 이렇게 바, 반대로 가고 오히려 거꾸로 반대로 가불고. 자, 그러잖아. 그런데 야, 보수, 야, 힘 있는 애들 뽑아봐. 이렇게 말이 무섭고 대통령의 정책을, 정책이 그대로 집행되고 그대로 되고, 자, 이런 거야, 이 새끼들아. 그러니까 절대로 앞으로 민주당은 아니야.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세력이 있어요. 자, 뭔 얘기냐면 다시 한번 제가 그래서 대권 관련해서도 대통령 정책주를 할 때도 어, 민주당 쪽에 이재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정책주보다도 윤석열 대통령 정책주가 무섭다 이런 얘기 했잖아. 그러면서 돈이 있는 사람들은 뭔가 뭔가 기꺼이 정치적 어떤 이해관계, 에, 정치적 행동, 정치적 돈 씀, 돈 씀, 씀, 돈을 쓰는 것도 정치 행동이고 행위거든요. 그 걔들이 봤을 때는 자, 기꺼이 쓴다. 응? 아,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어, 어, 한 적이 있었는데, 자, 어쨌든 보시면 여러분 한번 보세요. 문재인 정권 때는 문재인, 문재인이가 부동산 뭐, 뭐 사실 솔직한 얘기로 아직까지 대한민국 역사에서 많은 사람들은, 많은 개돼지들은 부동산 하면은 결과만 놓고 봤을 때 진짜 그야말로 문재인이가 개새끼죠. 어? 그렇지만 이거를 어떤 그 가, 가슴으로 한번 이거를 어떤 가슴, 이성 말고 감정으로 한번 본다고 그러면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중에서요, 그야말로 신실성 있게 진정성 있게 이 한국의 부동산 이, 이 문제가 앞으로 한국을 망하게 만드는 가장 첫 번째 핵심거리다. 두 번째는 뭐야? 남북, 남북관계. 그래서 천안함 어떤 그런, 어, 어, 그런 뭐랄까 프레임이죠. 천안함. 자, 이런 것들. 그래서 문재인만큼은 어떻게 보면은요, 사, 사람들은 많이 욕하고 개돼지들이야 뭐 언론에서 뭐 주, 주변 누구나 누구나 다 그러니까. 그렇지만 사실 저도 뭐, 뭐 미우, 좋은 건 없어요. 왜냐하면 제, 제가 싫어하는 것은 병신 같았으니까. 병신과 바보 같았으니까. 자, 그, 저는 그거 오리, 오, 오로지 그것 때문에 싫은, 싫은 거고. 그렇지만 감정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서 신, 진실성 있게 한국의 부동산 문제와 한국의 남북 문제, 이 문제만큼을 해결하려고 노력했던 어, 그런 어, 뭐랄까 어, 저한테는 정말 이 두, 두 어, 가지면이 우리나라한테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양대 문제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거를 해결하려고 했던 사람, 그나마 문 대통령입니다. 어떻게 보면 <laughs> 참으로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뭐 아직까지도 뭐 문 대통령, 뭐 문재인 뭐 싫어하는 분들, 뭐 저 뭐 같은 뭐 제, 제 고향 호남인데 호남 사람들도 그 내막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그냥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다 같이 휩쓸려서 그렇게 생각해요. 다. 그렇지만 조금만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 참 그 안타까운 대통령이다. 어? 그야말로 그 문제를 가장 진실성 있게 해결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방송을 했는데 이 부분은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조중동 세력들이 무서운 세력들이에요. 저 새끼, 저 새끼 얘기는 절대 반대로 가게끔 해버려야 돼. 응? 저 새끼 그렇게 부동산을 막으려고 그러지, 어? 지랄하고 자빠. 야, 저 얘기가 아예 안 통하게끔 국민들로 하여금, 아, 문재인은 안 되네. 저런 신용 참 그 진짜 말이 안 먹히네. 앞으로 저런 민주당 애들, 저 힘없는 애들, 저런 애들 뽑아주면 안 되네. 자, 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건 역시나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 어, 강남을 위주로 해서 강남이 항상 모든 사회 현상은 항상 전이 되는 거거든요. 연쇄적으로 어떤 부위가 어떤 부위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이게 전이 돼요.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 급등 문제는 그야말로 강남 급등 현상이에요. 강남 급등이 다 전이 돼버린 거죠. 문제는 강남인 거죠. 그럼 강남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를 우리는 봐야 되잖아. 그래야 이 문제에 대한 이 문제에 대해 접근을 우리가 할 수 있잖아. 팩트적으로. 어? 자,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어? 말도 안 되는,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그 당시에 뭐, 어? 임대차 삼 법이 잘못됐다느니, 뭐 규제를 한다느니, 어? 그래서 오른다느니, 어? 공급 부족이라느니, 막 이런, 이런 얘기 했잖아. 언론에서 다 사기예요, 사기. 그게 아니라 제가 말한 대로 분열현상이라니까. 그러니까 이 반대 세력들이, 반대 세력들이 문재인의 정책에 대해서 완전히 반대로 가버린 거야. 그래서 조선일보에서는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오 년만 버텨라. 오 년만 버텨라. 이런 사회면에, 이면 사회면에 제목으로 나왔다니까, 이게. 세상에 대한민국 언론이. 응? 조선일보가 그렇게 나라를 그렇게 생각하고 걱정한다면 그래서 되겠습니까? 응? 당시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제가 확실하게 우리나라 마, 마, 망해야 되고, 그리고 망할 수밖에 없고, 망하는 구조로 간 것은 첫 번째, 문재인 정권 때 그게 분수령이에요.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이 폭등한 거, 이것 때문에 나라가 망한 거예요. 한마디로 딱 규정하면. 두 번째, 그 전에 이명박 정권 때 천안함이죠. 이게 남북 문제하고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를 우리는 어, 우리 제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제가 제가 눈을 뜨고 보고 지켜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이런 중대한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럴 때 저는 어떤 것도 이게 망국의 길인지 알면서도 어떤 것도 할 수 없었다는 거. 그냥 울분만 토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 그래서라든가 뭐 주변에 그야말로 지인들한테라든가 극소수 어, 정말 어, 저도 뭐 너무나 에, 그런 뭐 절망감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 음, 그렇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오냐, 오냐. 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나라 망하니까 저는 오히려 더 좋은 거야. <laughs> 그리고 그냥 누구도 한번 형벌을 받아봐라. 음, 자, 이런 거죠. 자, 오늘 아직까지는 좀 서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좀 더 더 나가자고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문재인 정권 때하고 윤석열 정권 때하고 극명하게 차이가 뭐가 있어요? 정책 관련해서 특히 부동산이라 합시다. 부동산 핵심적인. 자, 문재인 정권 때는 아닌 게 아니라 모든 문재인이가 모두 한 것마다 전부 다 반대로 가버렸잖아. 그냥 막 문재인은 그렇게 뭔가 부동산을 뭔가 잡아야 나라가 산다. 여기서 못 잡으면 나라 큰일 난다. 저출산 문제하고 연결돼 있다. 얘들이 자식도 못 낳는 그런 세상이 된다. 자, 그래서 그것을 막으려고 난리를 쳤잖아, 문재인은. 그런 면은 우리가 인정해 주자고. 이유가 어쨌든 간에 결과론적으로는 망했지만, 그런데 망한 이유가 뭐냐는 얘기죠. 그거는 과연 문재인 정권의 그 어떤 잘못된 정책일까? 약간 그거 있어요. 있, 있을 수 있어요. 그것도 뭐, 그것도 뭐 초짜들이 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잖아. 뭐 모든 게, 모든 것이 다 그 부분은 다 있죠. 그렇지만 크게 봤을 때는, 저는 크게 보는 거죠. 자, 봤을 때는, 그러니까 그, 어, 핵심적인 이유죠. 핵심적인. 어, 반대 세력들의 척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분열 현상이죠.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조선시대가 왜 망했어요? 조선시대가 이 당파 때문에, 예? 너무 상대를 싫어하기 때문에 나라의 장래라든가 대의라든가 이런 거 생각 안 해요. 오로지 저 새끼들만 죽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라가 망해본 거예요. 대표적으로 천팔백사십구 년도 얘기했죠. 그 중요한 천팔백사십구 년도면 제국주의 시대가 이제 아시아 삼국으로 막 밀려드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정신을 차려야 되잖아. 그래야 다른 나라한테 나라를 안 뺏기잖아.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당파 싸움 때문에, 노론과 소론 이, 이 싸움 때문에 지랄삽질하고 있었어요. 헌종이 죽자 그 당시 노론이, 집권하고 있는 노론이 제일 멍청, 글자도 모르는 놈, 병들 알아서 하시오, 그런 놈 왕을 세상에 뽑았어요. 반면에 일본은 그때요, 그 무렵에 일본은 미국, 유로, 뭐 기술 유람단, 도대체 저 나라들은 뭐를 하고 있는지, 뭐가, 뭐, 뭐가 무슨 얼마만큼 또 문명이 발달했는지, 우리랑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런 것들 시찰하기 위해서 그 해, 비슷한 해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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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말하면 사 년 후에요. 어, 미국의 오십사 명을 시찰을 보냅니다. 그 시찰단 단장이 일본 화폐 만원권 지폐 후쿠자와 유키치라고 제가 이런 방송을 했잖아요. 어, 두 번째인가? 자, 중요한 내용이니까 좀 뭐, 뭐 반복해서 들어도 상관없다고 봅니다. 자, 그랬다고 이 두 나라가, 어? 결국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한일 합방을 하게 됐는데, 응? 사실은 한일 합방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무슨 뭐 합방한 새끼를 다 뭐, 어? 뭐 오 대 무슨 뭐, 어? 나라를 팔아먹은 뭐 이완용 뭐 역적이라고 하는데 <laughs> 여러분들 팩트만 놓고 볼 때는 합방 쪽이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만약에 그 당시 조선에 있었다 하더라도 합방을 하는 게 저는 뭐 합당하다. 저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빼놓고 이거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글로벌한 정정당당한 마인드에서 정정당당한 식견에서 봤을 때는 조선은 조선은 나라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 얘기하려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 그것을 까마득히 다 제껴불고 조선은 나라가 아니었다니까 이 사람들아. 자, 까마득히 다 무시해버리고 그저 일본만 욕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일본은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쓸데없이 이렇게 평가를 받을 바에는 일본이 한일 합방을 안 시켰어야죠. 일본 사람들이 후회하는 건 뭔지 알아요? 왜 조선을 가만 놔두지? 그때 한일 합방 시켜가지고 저렇게 발전시켜놓고 저런 나라를 세상에 삼십 년 만에 싹 다 바꿔, 바꿔, 바꿔줬는데 고마움은 이딴 것도 모르고 어? 오로지만 어? 무슨 뭐 친일파니 염병하고 아직, 아직까지도 염병삽질하고 있잖아. 어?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것은 저는 문재인의 문재인이든 그것이 윤석열이든 제가 무슨 뭐 진보든 보수든 저는 떠난 사람이에요. 그냥 부분적으로 그, 그 사안 사안별로 저는 평가를 내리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 문재인 때 어, 한일 관계를 그렇게 말아먹고 어, 결국은 아베, 아베 같은 사람이 나타나게 만들고 어, 거기서 삼성전자의 반도체 원재료를 안 줘본 거잖아. 그래서 삼성전자가 저렇게 된 부분이 강하다니까. 또 한, 한 가지 이유가 어? 그때 불산을 그 중에서 하나가 불산인데 이 불산이 없으면은요 세정이 안 돼. 반도체 공정에서 세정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초미세 쪽에서는 초미세는 일단 맑아야 되잖아. 맑으려면 세정을 잘해야지. 깨끗이 씻어내야지. 근데 여기에 요거는 불, 일본이 만드는 스미모토 화학의 불산이 아니면 다 흐리멍텅해. 그래서 안 나와. 그런데 반대로 일본에서 대만은요 똑같이 지배를 받았어도 우리랑 똑같이 더 많이 사십, 대만은 사십오 년 동안 지배를 받았어요. 어, 합방당하고 일본한테 똑같아요. 똑같아요. 또 건물도요. 어떻게 그렇게 건물도 똑같습니까? 대만에 지금 총통이 지금 대만 총독부 있잖아. 그 총독부 건물하고 우리나라 총, 조선 총독부 있잖아요. 그 건물 양식부터 해서 다 똑같아요. <laughs> 그런데 대만은 지금도 총통이 거기 가서 집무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왜냐하면 고맙다고. 그리고 대만 사람들은요, 일본이 자기들을 합방시켜서 이렇게 발전시킨 거, 깨우쳐준 거 정말 고맙다고 생각해요. 지지율이 일본의 선호도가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여러분들. 놀라운 일이죠. 아, 똑같이 지배를 받는데. 그런데 우리나라는 완전 반대예요.
똑같은 건물 우리는 다 헐어버리잖아. 자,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일본 놈들은요, 어, 일본 놈들은 그럼 왜 우리를 싫어할까? 그거 궁금하잖아. 제가 방송했잖아요. 제가 딱 찍어줄게요. 일본들 왜 우리를 싫어하는지. 아니, 우리, 아니, 저 새끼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저 새끼들한테 빰을 맞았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싫어하는데, 아, 빰을 맞았으니까. 근데 저 새끼들은 우리를 빰을 때렸는데 우리를 싫어하네? 이상하잖아. 여러분이. 왜 일본은 우리를 싫어해? 아, 그거는요, 우리가 지그들을 싫어하니까 지그들도 싫어하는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저 새끼들은 고마움을 모르, 은혜를 모르니까, 아, 이런 거예요. 그래서 왜 그 당시 쓸데없이 합방을, 합방을 시켜놓고, 어? 그냥 내버려 두지. 그냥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그냥 러시아가 가져가든 청나라 가다가 내버려 두지, 그냥. 자, 이런 얘기들이 일본에서는 많이 돈다는 것만, 자, 이게 참고적으로, 자, 이해할 필요가 있고, 또 한 가지 넘어갈게요. 자, 지금 이거 오늘 방송 못하면 안 되는데, 이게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십 분 내로 합시다. 못 보내니까. 자, 한번 보세요. 문재인 정권 때하고 윤석열 정권 때하고 극명한 차이가 뭐냐면, 윤석열 정권 때는요, 정책할 때마다 부동산이 진짜 오릅니다. 아니, 보세요. 이십이 년 말에, 이 사람도 그러잖아. 이십이 년 만에 부동산이 폭락했는데 이십삼 년 일월 사일 날 등촌 구하기 정책이 나오면서 아닌 게 아니라 부동산이 싹 오릅니다. 한 구 개월 동안. 그러다가 또 이제 한계가 찼죠. 이제 정책 한계가. 그러다가 좀 내리다가 이제 내리니까 이십사 년 올해 초에 이번에는 그 신생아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신생아 특례론으로 정책 딱 세우니까 또 이렇게 오르잖아. 이거는 우연이 아니에요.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이들 이 정권과 같이 움직이는 강남 세력이 있어요. 무서운 세력들이. 이 세력들이 국민들한테 뭔가를 뉘앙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같이 집행을 하는 거예요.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게 있어요. 이것도 보이지 않는 하나의 일종의 조작이죠. 어쨌든 우리나라는 조작의 나라예요, 여러분들. 예. 우리는 이런 것까지 알고 있어야 돼. 이런 것들 알면 좀 재밌잖아. 정치. 아, 듣고 우리 박 단장 말씀 들어보면 참, 듣고 보니까 참 그러네. <laughs> 자, 보세요. 자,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제가 최근에 빨리빨리 얘기해야 되겠네, 이거. 자, 어떤 그 오세훈 뭐 명태균 관련해서 어, 오세훈 관련 모습 이렇게 보다가 오세훈 참모 쪽에서 뭔 얘기를 하냐면 십억을 주, 그냥 십억 주지. 그러니까 떨어져 나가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딱 느낀 게, 야, 이게, 그래서 제가 그, 그런 글도 올렸잖아. 이것이야말로 그동안 내가 얘기했던 것의 진상을 우리가 극명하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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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낼 수 있다, 있는 거다. 뭔 얘기냐면, 도둑놈도, 도둑질도 도둑질 할 놈이 하거든. <laughs> 이게. 이 마인드가, 오세훈이가 그런 마인드를 먹었던, 야, 십억 주고 그냥 떨어져 나가라 그래. 자, 이렇게 가볍게 이건 너무 일상적으로 한 거잖아, 이거. 그, 그거는 그동안 그런 짓을 쭉 해왔거나 아니면 거기에 관여됐기 때문이에요.
굉장히 익숙한 애들이란 얘기, 제 말은. 자, 그러면 뭐가 있었어요? 아, 이 얘기 좀 합시다. 저 우리 대개 대부분 사람들은 뭐 이 김부선 하면은 이재명이가 상대라, 상대자라고 그렇게 알려졌잖아. 그런데 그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거는 제가 딱 찍어줄게요. 그건 오세훈이에요. 그런데 제가 조선일보 얘기도 했죠. 그런데 그럼 조선일보는 왜 그랬어요? 아, 조선일보가 그러니까 사실 신문에 탈을 쓴 정치가들이죠. 정치 세력들이죠. 그 당시 조선일보가 볼 때 오세훈이가 참 중요한 자원이었어요. 앞으로 대통령 후보로 내세울 만한. 있긴 있었어요. 조선일보가 볼 때도 박근혜도 있었고, 어, 오세훈도 있었고, 홍준표도 있었고, 그 뭐 고만고만한 게 있었는데 전부 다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다. 그런데 그 중에 차라리 오세훈이가 나왔어요. 그 당시만 해도 신선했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스캔들이 터진 거야. 김부선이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했어요. 뭐 미워한 것도 없고 그냥 김부선이가 그 무렵엔 좀 경제적으로 어려웠거든요. 뭐 아파트 뭐 경비 뭐 가지고 뭐 싸웠잖아. 그러다가 에스비에스도 잘라지고 어 그렇게 어려울 때 그냥 하, 얼, 갈 데도 없으니까 예, 김어준 쇼에서 출연시켰거든 한번. 그러니까 간 거지. 가서 이제 재밌는 얘기 좀 하다가 그러니까 그래서 나온 거야. 웃으면서 했어요. 내가 옛날에 그 뭐 어떤 그 키 크고 키 크고 키 크고 분명히 키 크고 잘생기고 얼굴 하얗고 피부 하얗고 어, 변호사 출신의 지자체장 출신이다. 굉장히 지자체 단체 출신이다. 그 걔랑 내가 어, 에포리에서 하룻밤 정사를 했다. 아, 뭐 재밌었는데 나는 그 새끼가 어, 그 인간이 미혼이라 하길래 나는 쫄딱 믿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새벽 네 시에 고-, 공구시 가방 가지고 지금 각시한테 가더라 그 새끼가. 어. 아, 우리 그 새끼도 아니고 그냥 그, 그 인간이 <laughs> 하면서 아 그러면서 과연 그 사람이 누굴까? 지자체장 키 크고 하는데 사람들이 사람들 사이에서 키 크고 우리 생각해 보세요. 이재명이 키가 백육십팔이거든요. 그 김부선 키는 백육십구예요. 여자가요. 백육십구 여자가 이건 직관적으로도요. 백육십팔짜리한테 키 크고라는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얼굴 하얗다. 얼, 이재명이는 톤이 얼굴이 하얀 톤이 아니에요. 오세훈이는 톤이 얼굴 하얀 톤이에요. 자, 김부선이 말한 사람도 여기 나오고 없는 오세훈이고요. 그 당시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오세훈이는 공공, 진짜 공공식 가방 들고 다녔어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변호사에서 에스비에스 유명한. 자, 김부선은 그때 에스비에스 있었어요. 복도에서 만났다고 그러잖아. 응? 자, 그래서 에포리를 간 친구는 그 친구인데, 아니 조선일보 갔을 때 이건 심각한 거야. 이거 스캔들에 걸리면은요, 절대 이거는 큰 핸디캡이거든요. 더군다나 이재명이가 밉잖아. 어? 에나 모르겠다. 그리고 조선일보는 어마어마한 세력이잖아. 그동안 모든 조작을 해도 누가 뭐 세상에 천안함 같은 것도 과감하게 대범하게 해본 거잖아. 그 쉬운 사건을. 솔직히 엄청 쉬운 거거든. 우리 국민들이 썩어 있기 때문에 그걸 모를 뿐이지. 자, 이런 것도 해버렸잖아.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죠. 그래서 그 방송이 나오자 국민들 사이에서 그게 누굴까? 송영길, 오세훈, 이재명 하고 있을 때, 하고 있을 때 그 다음 다음 날에 조선일보가 세상에 이런 문제까지. 어? 그거 이재명이야? <laughs> 해준 거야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쪽의 세력들이 이제 댓글 부대까지 이제 막 달라붙으면서 이재명으로 그냥 만들어 본 거죠. 응? 그래서 이재명이 돼본 거죠. 여러분들. 이, 제가 왜 이거를 제가 뭐 여러분들 자 그런데 제가 그런데 그러니까 오세훈이는 그런 일을 했잖아. 오세훈 거기에 관여돼 있잖아. 아하, 돈으로 저렇게 매수하면 깨끗하게 해결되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명태균이도 무의식적으로 돈 십억 주지 해결해버리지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두 번째, 자 여러분들 그 김부선의 행동을 보세요. 김부선의 행동 여러분 유심히 보세요. 김부선이가 그 얘기를 아 더군다나 여자잖아. 김부선이도 어쩔 수 없는 여자잖아. 무슨 그 얘기가 그렇게 어, 하고 싶겠어요. 그 얘기 그냥 김어준 쇼에 나가서 한번 재미삼게 한 정도로 끝내고 싶지, 여자라면 이게 정상이라면. 그런데 이년은 나올 때마다 김, 어, 뭐 이재명 관련해서 이번에도 아마 나올, 나올 뻔했어요. 김부선이 또 움직일 뻔했어요. 아니 나올 때마다 이재명이 무슨 대통령 후보 나온다거나 그럴 때마다 또 그거를 물고 늘어지고 저 새끼 저 나쁜 새끼 저 어? 이렇게 나오잖아. 이상하지 않았어요? 아, 김부선 행동만 보더라도 저게 왜 그렇게 나오지? 자 그거는요 뭐 때문에 그러냐면요, 그 전에 조선일보 세력하고 무서운 세력, 제가 그랬잖아. 돈을 기꺼이 집행한다고 걔들은. 응? 쓴다고요. 그런 세력들이 있다니까, 무서운 세력들이. 자 그쪽에서 김부선 씨를 에, 그거 삶은 거죠. 정치 이제 작업한 아, 어, 한 거지. 그래서 당시 아닌 게 아니라 김부선이가 그때 어려울 때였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진짜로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도 아마 있었을 것 같아요. 돈도 많이 주고 그리고 말만 들으면, 그리고 방송도 야 씨, 우리가 방송 그거 다 해주지 뭐 에스비에스 우리 전화 한 통이면 다 끝나. 그러니까 우리 말 들어. 그러니까 김부선이 특히 여자가 돈에 좀 약하잖아. 그러니까 저는 어, 여자가 김부선이가 네 알았습니다 하고, 더군다나 어려운 처지 때 저는 그런 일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그럴 때마다 이제 혜택을 받, 받았잖아. 그러니까 김부선이도 뭔가 더 해줘야 되잖아. 그쪽에 원하는 대로 저, 저 분들 조선일보 그, 그 검은 세력 그 님들한테 그러, 그러니 또 아니면 그 님들이 또 어이 김부선 씨 이번 정도에 이번에 한번 좀 더 한번 나가줄래? 그래서 한번 이재명 한번 좀 까줄, 까줄래? 그럼 예 알았어요. <laughs> 가서 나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별로 자랑은 내세울 만한 일이 아니잖아. 누구랑 여자 입장에서 누구랑 자고 이 얘기를 맨날 와가지고 그 얘기가 뭐가 그렇게 좋다고 맨날 그럴 때마다 나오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우리는 조작공화국이다.
이런 것들을 알아야 아, 이제 아, 정치에 야 우리가 야 이렇게 더러운 이 나라에서 이렇게 기가 막힌 말도 안 되는 이런 나라에서 정말 그러니까 너무 나는 정치가 싫어서 혐오스러워서 내 진짜 정치나 이제 야 뉴스도 안 봐. 아, 나 이 새끼들 뭐 대통령 선거 하든 말든 뭐 자치 뭐 하든 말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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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상관없어 라고 하신 양반들도 아 우리 박 단장 얘기 들어보니까 아 진짜 이거 저 그리고 또 정치가 재밌네. 그리고 정치 이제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구만. 어? 좀 생각 좀 해봐야 되겠구만 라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방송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 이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보내주, 저는 유튜브를 정말 통해, 통해, 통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통하면 안 되는데 이거 만약에 제가 못 보내면 유튜브를 통해 어쩔 수 없이 통해야 돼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제목 뭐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혀 연관 검색을 제가 안 넣거든요. 그냥 연관 검색 없이. 왜냐하면 그래야 나를 검색을 안 하잖아. 어떤 새끼가 내가 그냥 연관 검색 제목이나 이렇게 달면 그 제목 쳤다가 나한테 들어와 볼 수 있잖아. 어? 그럼 내 얘기를 들어볼 수 있잖아. 자, 이러니까 제가 어, 어, 유튜브를 통할 때는 전혀 연관 검색을 안 낸다는 것까지 해서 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